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BC의 길이랑 지금 BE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BED는 90도이다. 그 다음에 ED의 길이가 5cm이고 여기가 18도일 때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는 거지. 자, 그러면 여기서 BDE랑 BCD가 합동이 돼. 어떻게 합동이 되냐면 직각, 직각, 그 다음에 선분 BD는 공통으로 되지. 그 다음에 B랑 BC가 같은 길이가 되는 거야. 따라서 정리하면 삼각형 BCD랑 삼각형 BED랑 RHS 합동이 되는 거지. 그래서 X는 몇 센치야? 5cm가 되는 거야. ED의 길이랑 CD의 길이가 똑같아서 5cm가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각의 크기도 똑같겠지. 그럼 여기도 18도가 돼서 각 B는 몇 도가 되는 거야? 18도가 두 개니까 36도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삼각형 ABC에서 여기가 90도, 36도, Y도니까 삼각형 내각의 합 90도 플러스 36도 플러스 Y도는 180도가 돼야겠지. 자, 그러면 여기서 126도 플러스 Y도는 180도가 되는 거니까 각 Y는 몇 도가 돼? 54도가 되는 거지. 그러면 x 플러스 y를 구하는 건데 x는 5, y는 54니까 정리하면 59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정답은 59.